포항시가 Steel Wave 포항의 꿈을 주제로 2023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포항시는 7일부터 21일까지 영일대해수욕장 일원과 구 수협 냉동창고에서 제12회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7일 영일대해수욕장 일원에서 열린 개막식에서는 철강기업체 참여 작품 제막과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올해 축제는 Steel Wave, 포항의 꿈을 주제로 열리며 영일대 해수욕장에서는 유명 조각가와 포항 철강기업의 작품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사전 공모한 시민의 이야기를 소재로 한 작품 등도 전시됩니다. 아울러 주말과 공휴일에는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전문가와 함께 스틸아트를 체험하는 스틸 공작소가 운영되고 구 수협 냉동창고 복합문화공간에서는 인디밴드, DJ 공연팀들이 협업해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입니다. 또 음악인들과 시민들이 함께하는 예술교육도 마련되며 시민 도슨트가 직접 안내하는 도슨트 투어 등 관람객들이 능동적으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투어 프로그램도 가득합니다. 한편 지난 5일에는 송도해수욕장 스틸아트 조형물 제막식도 열렸습니다. 송도해수욕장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해시계 스틸아트 조형물 창조의 시간은 올해 스틸아트 페스티벌 출품작 중 하나로 송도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지역 성장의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